아니 우리 형님 잘하시네. 역시 연륜이 느껴져 그냥.
고맙다.
오케이 오케이.
그런데 형님은 아니고 진짜 20살입니다. 죄송한데.
아니 내가 19살인데 그럼 형님 맞죠?
19살 몇 년생인데요?
딱 걸렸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님 킬로그에서 봤어요.
저 시원하게 죽어버렸어요. 와!
와, 고수겠다. 버스 받아야지.
예? 무슨 소리예요? 저 배그 이제 5시간 했는데?
죄송한데 혹시 BJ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?
아니요 아니요. 저 같은 경우 다 이깁니다 그냥. 아 오케이.
짠하네.
아 진짜 화나니까 그냥 치킨 먹을게요.
1등이요. 저 2등이요.
어떻게 배그 5시간보다 느리면 어떡해요 선생님.
네.
뭐야? 죽어! 죽으란 말이야! 보인 대로 다 죽일게요 그냥. 아니 선생님 이거 약간 봇 잡는 소리 들리는데? 맞죠?
I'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.
다 거짓말! 좋다. 이 맛이에요.
네. 어때요? 제가 사람 무한하게 만들기 장인인데.
저한테 그러지 않을 거잖아요. 저는 그럴 거라고 믿고 있어요.
그렇게 말씀하시면 사람 차별하는 게 돼요. 저는 공평하게 뭐든지 모든 사람에게
사람이 한 번쯤 어긋나도 되지 않나요? 대답. 아, 저거 배율이 필요해요. 배율 찾아주세요.
2배라도 드릴까요?
선생님 이배로 맞으실래요?
아니 2배라도 주면 감사히 받아야지.
죄송해요. 약간 성격이 나와가지고 약간 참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 있거든요.
저 4배 있는데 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 오케이. 스르륵 써야지. 어? 스르륵의 보정기?
너무 하남자인데? 나 진짜
자, 들어봐요, 들어봐요, 들어봐요. 아니 알겠으니까 들어봐요. 저 같은 상남자는 소리를 안 숨기고 싸워도 이긴다는 마인드. 어그로 다 끌려도 오면 다 잡는다는 마인드. 오케이?
아니지.
아, 나 진짜 또 화딱지나게 하시네. 왜 사람을 무한하게 만들어요?
무한 도전.
<laughs>
Oh, follow me.
Follow me, 나를 따라 follow me.
난 버텼지만
<laughs> 아니 선생님, 제가 나이 알 것 같아요. 맞춰볼게요.
소년이
30살.
아닌데요.
아이 맞췄다 맞췄다. 아니에요?
아니, 제 나이를 10살이나 펌핑시켜버리면 어떡해요.
아이 진짜 너무 같다 그거는.
너무 간 게 아니라 이 양반아.
아니 진짜 그거 너무하잖아요 선생님.
제가 어딜 봐서 30살입니까?
이미 노래부터 이미 딱 걸렸어요 그냥.
노래 이거 양원의 소년인데요?
<laughs>
더 멀리 갈래 소년이요. 어차피 갈 길은 멀었지.
아니 오케이.
왜 이렇게 빨려요?
아, 아니요, 무슨 소리예요.
힘들어요? 힘들어요?
나 이제 시작인데?
힘들어요?
이제 시작인데?
힘들어요?
안 힘들지, 안 힘든데, 안 힘든데, 안 힘든데?
힘들어요? 힘들어요?
대답. 대답.
제가 뭐 대답하라 하면 대답해야 됩니까?
지금 하셨네요. 오케이.
저는 시리가 아니라고요.
그럼 빅스비세요?
싸늘하다.
<laughs> 아, 죄송, 죄송. <laughs>
아니 진짜 논란.
아, 왜 또 왜?
제가 기분이 나빠지면 님은 논란이 생기는 거예요. 억울하면 네가 뭐 할 수 있는데.
성님 다리 건넌다, 다리 건넌다.
억울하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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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다리 내려갔다. 이걸 못 잡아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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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만해.
오케이. 나이스.
잡았다.
아니, 우리 형님 잘하시네. 역시 연륜이 느껴져 그냥.
고맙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런데 형님은 아니고 진짜 20살입니다. 죄송한데.
아니, 내가 19살인데 그럼 형님 맞죠?
19살 몇 년생인데?
딱 걸렸네. <laughs> 여기 건넌다, 저기 건넌다.
05예요, 05.
저기 저기 저기.
화이팅, 화이팅. 난 모르겠고.
하나 컷. 1, 2, 3, 4, 4.
이 한 번도 나한테 줄 생각이 없어요, 이 양반들은.
그니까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냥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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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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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너 진짜 저한테 자꾸 뭐라 하시고 진짜 당근도 좀 주시죠.
네.
와, 뭐야, 클라스 잘하시네 우리 형, 우리 동생. 좋다.
감사합니다. 헤헤헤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아, 그냥 쉽다니깐요, 배그는.
아니, 너무 잘하는데? 나이스.
들었다 못한 한마디.
아이, 뭐 잘하시네. 아이, 뭐 너무 잘한다 우리. 뭐 내가 좀 더 잘하는 것 같긴 한데.
런.
안녕. 아, 맛있다 그냥. 416레벨이었는데 나 16레벨인 줄 알았어. 아까 잘못 봐가지고.